부자가 되는 길은 정말 운일까요? 아니면 설계일까요? Tools of Titans는 세계 최정상들의 하루와 생각, 돈의 흐름을 해부해 공통된 패턴을 보여줍니다. 시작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아침에 무엇을 먼저 보는지, 불안을 어떻게 진정시키는지, 돈이 새는 지점을 어떻게 막는지 같은 작은 선택의 반복입니다. 오늘 그들의 도구로 여러분의 하루를 재설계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따라오시면 시간의 자유에 닿는 로드맵이 완성됩니다. 책 속 거인들에게서 발견되는 공통점은 단순합니다. 적은 결정으로 큰 결과를 만드는 법, 즉 레버리지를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정보와 에너지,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순서를 설계해두고 위기 때 오히려 기회를 포착합니다. 복잡한 전략보다 작고 반복 가능한 시스템을 신뢰하며 실패를 비용으로 예산에 넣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단순함을 여러분의 통장과 달력에 옮기는 과정입니다. 목표 설정보다 강력한 도구로 공포 설정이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글로 적고 실제 발생 확률과 회복 방법을 계산합니다. 두려움이 막연할수록 행동은 지연됩니다. 반대로 불안을 해부하면은 작은 실험으로 나눌 수 있죠. 오늘 해야 할 일은 간단합니다. 미루는 과제 하나를 고르고 실패 시 손실과 복구 단서를 적어보세요. 행동은 생각의 안개가 걷힐 때 시작됩니다. 거인들은 결과의 대부분이 소수의 원인에서 나온다는 80대 20을 생활화합니다. 고객의 상위 소수가 매출을 만들고 소수의 습관이 에너지를 좌우합니다. 더 나아가 64대 4처럼 반복 적용의 핵심을 더 좁힙니다. 오늘 여러분의 시간표와 지출에서 상위 항목을 찾아보세요. 무엇이 진짜 결과를 만들었는지 적어두면 내일의 선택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아침에 휴대폰 대신 종이를 보고 몸을 먼저 깨우며 생각을 정리하는 흐름이 반복되면 하루가 조용히 이깁니다. 침대 정리로 작은 승리를 만들고 따뜻한 차로 속을 달래며 간단한 글쓰기로 머릿속 소음을 덜어내세요. 가벼운 움직임과 짧은 호흡 명상이 집중력을 올립니다. 이 루틴은 의지를 소모하지 않고도 돈이 새는 충동적 선택을 줄여줍니다. 책 속 인물 다수가 선택한 건 화려한 도구가 아니라 짧은 명상입니다. 10분의 호흡 관찰은 충동 구매와 감정적 매매를 줄여 복리의 적을 제거합니다. 마음은 근육처럼 단련되며 주의력은 자원입니다. 지금 눈을 감고 숨을 느끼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평정은 시장의 노이즈를 지나 본질을 보게 합니다. 감사, 걱정, 오늘의 한 가지 집중을 글로 내보내면 뇌는 가벼워지고 행동은 단단해집니다.
돈 걱정도 종이에 올려두면 수치와 사실이 분리됩니다. 무엇이 통장에 플러스를 만들었고 무엇이 마이너스를 키웠는지 구체적으로 기록하세요. 글쓰기는 자신에게 보내는 경영 회의이며 반복할수록 의사결정의 품질은 올라갑니다. 거인들의 공통 루틴은 짧고 강한 전신 움직임입니다. 캐틀벨 스윙, 맨몸 스쿼트, 가벼운 힌지 동작만으로도 에너지와 기분이 달라집니다. 건강은 복리의 기반입니다. 통증이 줄면 집중이 늘고 집중이 늘면 수입의 원천이 커집니다. 피곤할수록 간단히 꾸준히 움직이세요. 운동은 비용이 아니라 장기 보유 자산입니다. 수면은 생산성과 기분, 식욕과 지출까지 관여하는 최상위 레버리지입니다. 취침 전 푸른빛을 줄이고 방 온도를 낮추며 침실을 어둡게 만들어 보세요. 적절한 수면은 충동 소비와 무리한 투자 결정을 줄입니다. 깨어있는 시간의 질을 바꾸는 가장 빠른 방법은 잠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식단은 의지 싸움이 아닙니다. 환경 설계입니다. 집에 군것질이 없으면 선택은 쉬워집니다. 단백질과 채소를 중심에 두고 주말에는 마음을 풀어 긴장을 낮추는 방식이 오래 갑니다. 혈당 롤러코스터를 피하면 집중이 길어지고 더 똑똑한 돈 결정을 내립니다. 여러분의 냉장고는 재무제표의 미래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거인들은 시간을 먼저 지키고 돈을 설계합니다. 반복 업무는 묶어 처리하고 알림은 차단하며 중요한 일은 아침에 맑은 시간에 배치합니다. 이메일은 들어오는 대로 답하지 않고 자신이 정한 창에서 처리합니다. 시간의 주도권이 생기면 협상력도 따라옵니다. 일정은 통장보다 앞서야 합니다. 모든 정보를 알 필요는 없습니다. 거인들은 자신에게 가치 없는 뉴스와 논쟁을 잘라냅니다. 그 덕분에 깊은 집중을 확보하고 장기 성과에만 시간을 씁니다. 소음이 줄어드는 순간 중요한 신호가 선명해집니다. 오늘 버릴 목록을 만들어 보세요. 놓치는 것이 아니라 얻고 싶은 것을 위해 비우는 것입니다. 완벽한 계획 대신 저렴한 실험으로 배우는 태도가 공통적입니다. 뉴스레터 제목, 제품 아이디어, 판매 문구는 작은 표본에서 먼저 시험합니다. 실패는 비용 범위 안에서 빈번할수록 좋습니다. 잃어도 아프지 않은 금액과 시간으로 시도하면 성공 확률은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물리적 노동이 아니라 복제 비용이 거의 없는 레버리지가 부를 키웁니다. 코드와 미디어, 자본은 잠든 사이에도 일합니다. 글과 영상, 자동화된 시스템은 시간이 지나며 복리로 성장합니다. 여러분의 하루에 디지털 자산 하나를 심어보세요. 쌓일수록 그 시간은 자유로 바뀝니다. 네트워크는 숫자보다 깊이가 중요합니다. 서로의 성장을 돕는 신뢰는 가장 강력한 레버리지입니다. 작은 약속을 지키고 소개를 정성껏 연결하며 받은 도움을 기록해 되돌려 주세요. 평판은 복구가 느립니다. 꾸준히 쌓으면 기회가 먼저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창작과 경영은 다른 리듬을 가집니다. 깊은 일은 긴 덩어리의 고요가 필요하고 회의형 일은 짧은 구획으로도 충분합니다. 같은 날에 섞으면 둘 다 망가집니다. 여러분의 주를 나눠 배치해 보세요. 몰입의 날과 협업의 날이 분리되면 성과는 자연히 올라갑니다. 거인들은 확신보다 질문을 사랑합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을 묻고 자신의 가정을 시험합니다. 비즈니스도 투자도 무엇이 틀릴 수 있지를 적는 순간 위험이 줄어듭니다. 틈을 찾아 테스트하면 작은 수정만으로도 수익성이 바뀝니다. 질문이 방패입니다. 되돌릴 수 있는 결정은 빠르게, 되돌릴 수 없는 결정은 천천히. 이 구분만으로도 삶의 속도와 안전이 함께 올라갑니다. 소규모 테스트는 과감하게 밀고 구조적 변화는 시간을 들여 검증하세요. 속도와 신중함이 자리 잡으면 기회는 더 자주, 손실은 더 작게 찾아옵니다. 극도로 안전한 자산과 고위험 실험을 양쪽 끝에 두고 중간을 비우는 접근입니다. 생활비와 필수 자금을 보호하고 나머지 일부로 큰 기회를 노립니다. 이렇게 하면 꼬리 위험은 줄이고 꼬리 수익은 남깁니다. 작은 손실을 견디며 드문 대박을 기다리는 구조가 됩니다. 많은 거인이 기초로 두는 건 저비용 인덱스 투자입니다. 시장을 이기려는 욕망 대신 오래 남는 전략을 택합니다. 수수료는 보이지 않는 세금이고 장기 보유는 복리의 친구입니다. 자동 이체로 꾸준히 쌓아두고 생활비 범위 내에서 변동성을 견디세요. 단순함이 이깁니다. 부의 실감은 자산 총액이 아니라 월별 현금 흐름에서 옵니다. 고정비를 줄이고 자동 수입의 샘을 늘리세요. 소규모 디지털 제품, 구독, 서비스의 반복 매출은 심리적 안정과 선택의 자유를 줍니다. 계좌에 들어오는 흐름을 설계하면 시장의 기복에 덜 흔들립니다. 거인들은 가격을 비용이 아니라 가치의 신호로 봅니다. 문제의 크기, 대체재의 부족, 신뢰를 가격에 담습니다. 낮은 가격 경쟁은 소모전입니다. 오히려 프리미엄을 정당화할 증거를 모으고 결과 기반 제안을 만드세요. 비싸도 납득되면 선택됩니다. 협상의 달인들은 진단부터 시작합니다. 무엇이 되면 좋을까요? 가장 중요한 기준은 무엇인가요? 와 같은 질문으로 상대의 진짜 목표를 끌어냅니다.
침묵과 여백을 두고 서두르지 않으며 서로 이익이 되는 구조를 만듭니다. 급할수록 질문이 방패입니다. 애매하면 거절합니다. 거인들은 확실한 열정을 느끼지 못하는 기회에는 시간을 쓰지 않습니다. 그 빈칸이 곧 최고의 프로젝트를 위한 공간이 됩니다. 달력에 생긴 여백은 창의성과 수익성을 함께 키웁니다. 좋은 기회를 위해 좋은 거절이 필요합니다. 실패를 숨기지 않고 기록하는 습관은 리스크 관리의 핵심입니다. 무엇을 시도했고, 무엇이 틀렸고, 어떤 신호를 놓쳤는지 적어두세요. 반복되는 실수를 끊어낼 때 성장의 속도는 급격히 올라갑니다. 실패는 낭비가 아니라 다음 성공의 재료입니다. 대규모 대중보다 깊이 있는 소수가 안정적 수익을 만듭니다. 진짜 팬이 지갑을 여는 이유는 친밀감과 신뢰입니다. 꾸준한 뉴스레터, 진솔한 비하인드, 직접 소통이 관계를 만듭니다. 숫자보다 관계의 질을 키우세요. 수입은 뒤따릅니다. 거인들은 복잡한 기술을 핵심 동작으로 분해합니다. 배우기 쉬운 부분부터 속도를 붙이고 성과를 주는 순서로 재조립합니다. 마케팅도 코딩도 현금이 되는 전환점부터 익히면 동기가 유지됩니다. 작은 승리가 다음 단계를 부릅니다. 매일 짧게라도 글을 쓰면 사고가 선명해지고 신뢰가 쌓입니다. 콘텐츠는 복제 비용이 낮아 누적됩니다. 처음엔 서툴러도 괜찮습니다. 꾸준함이 평판을 만들고 평판이 기회를 부릅니다. 글은 여러분의 대리인이 되어 밤에도 일합니다. 받은 편지함은 타인의 할 일 목록입니다. 모든 메시지에 즉각 반응하면 하루가 산산이 부서집니다. 자신만의 처리창을 정해두고 자동 응답으로 기대를 관리하세요. 짧고 명확한 제목과 요구를 쓰면 회신 품질도 높아집니다. 이메일은 도구이지 주인이 아닙니다. 이지 위기 때 거인들은 수비를 단단히 하며 바닥의 신호를 기다립니다. 비용 구조를 가볍게 하고 고객의 필수 문제를 더 잘 해결합니다. 시장의 과도한 비관은 종종 좋은 사업을 할인합니다. 현금 흐름을 지키며 질 좋은 자산을 천천히 모으세요. 한 30대 직장인은 야근과 지출의 굴레에 갇혀 있었습니다. 아침을 바꾸고 공포 설정으로 이직 불안을 해부했죠. 뉴스레터를 시작해 관심사와 전문성을 기록하고 작은 유료 상품으로 확장했습니다. 몇 달 후 현금 흐름이 안정되자 협상력이 생기고 원하는 조건으로 커리어를 전환했습니다. 시스템이 운을 초대했습니다. 한 20대 창업자는 완벽주의로 출시를 미뤘습니다. 실험을 작게 설계하고 예산을 제한해 버전 하나를 내놨습니다. 고객 피드백을 즉시 반영하며 반복하자 첫 유료 전환이 일어났고 구전이 시작됐죠. 완벽보다 속도, 자존심보다 데이터가 불을 불렀습니다. 한 40대 프리랜서는 시간당 과금으로 지쳤습니다. 콘텐츠와 템플릿 교육으로 지식을 제품화했습니다. 소개를 통해 신뢰를 쌓고 결과 보장형 제안으로 단가를 올렸죠. 일하는 시간을 줄였지만 현금 흐름은 오히려 안정됐습니다. 시간 대신 결과를 팔면 레버리지가 생깁니다. 지속 가능성이 없으면 성과도 없습니다. 거인들은 회복을 일정에 먼저 넣습니다. 잠, 햇빛, 움직임, 사람과의 연결을 기본값으로 두고 일은 그 다음입니다. 에너지가 안정되면 수익은 덜 요동칩니다. 자신을 먼저 지키는 것이 결국 통장을 지킵니다. 에픽테토스가 말했듯 통제 가능한 것과 아닌 것을 나누는 순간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시장과 타인의 평가, 과거는 바뀌지 않습니다. 오늘의 행동과 배움, 관대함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구분은 손실의 감정 비용을 줄여 장기 투자를 돕습니다. 잃을 수 있는 것을 미리 상상하면 감사가 커지고 집착이 줄어듭니다. 이 평정은 투기적 충동을 낮춥니다. 수행 전 짧게 눈을 감고 소중한 것들이 사라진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지금 가진 것의 가치를 회복하는 의식이 됩니다. 높은 수수료와 무지한 세금 처리는 조용히 복리를 깎습니다. 저비용 상품을 고르고 합법적 절세 구조를 공부하세요. 연금과 장기 계좌의 규칙을 이해하면 실수 없이 오래 갑니다. 누수를 막는 것이 수익을 올리는 것만큼 중요합니다. 부채는 양면성을 가집니다. 현금 흐름을 만드는 생산적 자산에는 도움되지만 소비성 부채는 자유를 갉아먹습니다. 금리와 상환 구조를 이해하고 위험이 통제되는 범위에서만 사용하세요. 빚이 아니라 구조가 문제입니다. 사업은 거대한 계획이 아니라 반복 학습의 장입니다. 고객의 문제를 좁게 잡고 해결을 빠르게 제시하세요. 직접 대화하며 반응을 기록하고 개선을 멈추지 않습니다. 진짜 통찰은 책상보다 시장에서 나옵니다. 브랜드는 화려한 로고가 아니라 반복된 약속의 결과입니다.
기대한 경험이 일관되게 제공될 때 신뢰가 생깁니다. 메시지를 단순화하고 작은 접점에서의 친절을 표준화하세요. 브랜드는 여러분이 자리에 없어도 작동하는 신뢰 장치입니다. 환경이 바뀌면 생각이 바뀝니다. 새로운 장소에서 일하면 신선한 연결이 생기고 비용 구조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출이 낮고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해 집중과 저축을 동시에 달성하는 선택도 가능합니다. 생활은 전략이 됩니다. 소프트웨어와 장비는 많을수록 산만해집니다. 거인들은 최소한의 도구로 깊은 일을 합니다. 기능의 수가 아니라 사용 빈도가 기준입니다. 자주 쓰는 핵심만 남기고 나머지는 버리세요. 단순함이 속도입니다. 도움을 요청할 때는 상대의 이익을 선명히 하세요. 짧게 구체적으로 결과와 마감이 보이게 작은 성공을 먼저 제시하면 협력이 쉬워집니다. 비대칭은 남의 시간을 아끼며 나의 목표를 당기게 하는 설계입니다. 작은 차이가 시간이 흐르면 거대한 차이가 됩니다. 돈도 기술도 관계도 복리로 성장합니다. 핵심은 오래 남아있는 것입니다. 손실을 크게 내지 않고 수익을 조금씩 쌓아가는 태도가 결국 모든 그래프를 위로 올립니다. 좋은 멘토는 해답보다 질문을 줍니다. 구체적 맥락과 시도한 과정을 정리해 보내면 깊은 피드백을 얻습니다. 무엇을 버릴까요? 다음에 먼저 볼 지표는? 과 같은 질문을 준비하세요. 준비된 질문이 빠른 성장을 만듭니다. 정기 리뷰에서 수입, 지출, 프로젝트 성과를 숫자로 확인하고 감정의 흔적도 기록하세요. 어디서 에너지가 흘렀는지, 어디서 막혔는지 적으면 방향이 보입니다. 숫자와 감정이 일치하는 지점이 장기적인 유리한 자리입니다. 위기 때는 생각이 아닌 체크리스트가 필요합니다. 현금 보유 확인, 고정비 감축, 필수 고객 케어, 신규 매출 실험, 순서를 정해두면 공포가 줄고 실행이 빨라집니다. 혼돈 속에서 체크리스트가 여러분의 평정을 지켜줍니다. 말보다 실험입니다. 관심 분야에서 하루 짧은 시간만 떼어내 제품이나 서비스를 시험하세요. 고객 반응을 기록하고 다음 주엔 하나만 바꿔보세요. 30일이 지나면 전략보다 값진 데이터가 여러분 손에 쌓입니다. 오늘은 아침 루틴을 정하고 불필요한 알림을 끕니다. 내일은 공포 설정으로 미룬 일을 해부하세요. 그 다음은 현금 흐름표를 만들고 작은 디지털 자산을 올립니다. 이어서 네트워크에 근황과 도움 요청을 전하고 주말엔 휴식과 리뷰로 정리하세요. 일주일이면 기초가 놓입니다. 부의 본질은 마음의 자유입니다. 거인들의 도구는 화려하지 않습니다. 작고 단순한 시스템을 꾸준히 돌릴 뿐입니다.
오늘 아침과 한 장의 종이, 한 번의 실험이 여러분의 곡선을 바꿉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이어가 주세요. 지금 바로 한 가지를 실행해 보세요. 행동이 여러분의 미래를 다시 씁니다.